전 세계인들이 즐겨보는 동영상 사이트에 영상을 올리는 감격스러운 순간.
자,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유튜브에.
오, 상자 딱 내 스타일. 이러다 달인도 미국 진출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도전 해오면 받아주셔야 돼요.
받아줍니다.
자신 있으신가 봐요.
자신 있습니다.
<laughs>
박스 접기 세계 챔피언 화이팅!
박스 접기 세계 챔피언 화이팅!
박스 접기로 세계 최고의 자리에 오를 그날을 기대할게요. 하루 종일 허리 펼 새 한 번 없이 열심히 작업하는 달인. 이렇게 눈코 뜰 새 없이 일하다 보면 하루가 금방 간답니다. 어느덧 찾아온 퇴근 시간. 고된 하루를 보내고 이제 좀 쉬는 거예요?
저녁 드시고 다시 나가셔야 돼요. 거기서 주무세요.
아, 그 하우스.
네. 그거는 적응을 했는데 이제 둘째가 태어나서 예, 같이 아빠랑 시간을 보내야 되는데 못 보내는 거. 그게 가장 힘들어요. 그 부분에서 속이 상하죠. 사실 이만큼 나이 되면 안 들어오면 편해요.
앞으로는 시간 나는 대로 애들하고 좀이라도 더 놀아주려고 노력하고 열심히 할게.
네. 진짜죠?
예.
네.
그 약속 꼭 지키셔야 돼요. 그리고 찾아온 늦은 밤. 이제 좀 쉴 만도 한데 오늘도 어김없이 밖으로 나가는 달인. 매년 겨울밤마다 이렇게 비닐하우스에 나와 잔다고 하는데요. 행여라도 보일러가 꺼지면 안 되기 때문에 틈틈이 온도 조절을 하고 봐줘야 한다고 합니다. 비닐하우스에 딸린 작은 방, 이곳이 달인이 밤을 지새우는 곳인데요.
아유, 멀쩡한 집 놔두고 고생하시네, 진짜.
그래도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이 일을 천직으로 여기는 달인.
이직 생각은 안 하셨어요?
없습니다. 일단 하는 일이 괜찮으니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백 퍼센트 모든 거를 다 만족시킬 수는 없잖아요.
한겨울에도 굵은 땀방울을 흘리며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는 달인의 값진 땀은 가족의 행복으로 돌아올 겁니다. 달인, 언제나 행복하세요. 프로그램에 도움을 주신 분들께는 현대종합상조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하림 자연실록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여성 의류 크노크레딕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신도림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레스토닉 침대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